이번에는 구매 후기를 찍으려고 영상을 켰어요. 이거는 카스 열롱님, 유튜브 닉으로는 토꾹달래님한테 구매한 거고 준등기로 보내주셨고 11월 19일날 보내주셨습니다. 이게 물품인데 저번에도 한번 제가 복남님 도안 토꾹달래님한테 구매한 적 있을 거예요. 제가 아마 후기도 찍었던 것 같은데 쿠폰 역시 유광 코팅, 저번에도 유광 코팅이었던 것 같고 이거는 덤 공통 뒷면이고 이렇게 두 도안 보내주셨어요. 이거 제가 구매한 거 두 세트, 한 세트에 8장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8장 들어있었고 역시 복남님 도안 엄청 이쁩니다, 진짜. 이렇게 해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